다음은 스마트 기기를 활용한 수업 연구라는 제목으로 수원시 고색고등학교 황순형 선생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색고등학교 교사 황순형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요, 스마트 기기를 활용한 수업 연구라고 정해놨는데요. 거창한 건 아니고요. 수업에 좀 더 재미를 주고 그리고 흥미있는 수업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저 나름대로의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순서대로 발표할 내용들이고요. 이것은 제가 예전에 참 좋아했던 연재 만화 중에 하나인데요. 광수생각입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뽀리가 잠을 자고 있어요. 근데 그 옆에 있는 친구가 선생님, 뽀리가 지금 자고 있는데요 라고 이렇게 이릅니다. 그때 교사 선생님께서 어차피 일어나면 장난치고 떠들 거니까 그냥 두어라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뽀리는 잠을 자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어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뽀리는 그렇게 교실에 있는 주전자나 꽃병의 정물처럼 이렇게 가만히 있었다라는 내용인데요. 이걸 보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다수를 위해서 소수를 희생하는 그런 교육이 아니라 지금처럼 잠을 자고 있는 이 뽀리와 같은 학생이라도 포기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요, 매년 지날 때마다, 그리고 계속 수업을 하면서 과연 좋은 수업은 무엇일까라는 고민을 항상 하게 됩니다. 올해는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다음에는 이게 아니야. 그리고 또 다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수업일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자료를 준비하고 아이들한테 정말 만족스러운 강의를 하고 내려옵니다. 수업을 하고 내려옵니다. 근데 나는 정말 뿌듯해요. 만족감을 느껴요. 그런데 실제 학생들은 그랬는가라는 생각은 해보지 않았었어요. 근데 실제 아이들을 보면 수준 차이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아이들은 집중하지 못한 상태에서 수업을 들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완벽하게 숙지하지 못한 학생들도 있었고, 그리고 대부분 학생들도 어려운 내용들을 하다 보니까 이해가 되지 않았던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경기도교육청에서는 배움 중심 교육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과연 아이들한테 정말 내가 가르친 것이 아이들 스스로 배움이 일어났는가라는 의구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런 가르침을 위해서 교사가 준비를 했다라고 해도 제 안에서는 계속 준비를 하면서 배움이 일어나요. 교사 안에서는 배움이 일어나는데 학생 안에서는 과연 배움이 일어났을까 확인할 수 있는 시간도 굉장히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정말 배움이 일어났는지 확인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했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이제 올릴 수 있는 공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소통의 공간이 참 필요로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작년 여름에 클래스팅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좀 늦게 알게 되었는데요. 클래스팅이라는 게 반별로 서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름쯤에 또 거꾸로 수업이라고 해서 한참 이슈가 되었던 그 수업 내용들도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제가 담당하고 있는 과목이 고등학교에서 화학이거든요. 여기 선생님들 보시면 고등학교 시절 때 화학 참 어려워하셨던 분들도 계셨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저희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수준이 그리 많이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학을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하루 1시간 수업을 했다고 해서 그거를 아이들이 100% 이해하는 학생들은 그리 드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중요한 내용이라도 애들이 반복해서 수업을 들을 수 있게끔 강의를 제작을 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클래스팅에다가 강의를 올리고 학생들이 클래스팅 안에서 클릭을 통해서 한 10분에서 한 15분 정도 되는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고 학교에 옵니다. 그러면 그 내용을 가지고 이제 학교에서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그림은 이제 독서실에서 이제 학교에서 이제 휴대폰을 사용할 수 없을 때 독서실에서 듣지 못한 학생들이 독서실에서 클래스팅을 하는 거를 잠깐 찍어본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거는요, 동영상을 강의를 제작을 해서 이제 링크를 걸어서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강의 제작이라고 나오는데요. 거창한 건 아니고요. 노트북이나 아니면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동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선생님 얼굴 안 나오고요. 그냥 보여지는 화면 그대로, 목소리 그대로 동영상을 제작을 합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두려움이 많은데요. 하다 보면 정말 익숙해져서 한 10분, 15분이면 1시간 내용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웹사이트에 그 강의를 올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클래스팅을 이제 각 반별로 개설을 했는데요. 자, 왼쪽에 있는 것이 지금 제가 개설한 반이고요. 4개 반이 이제 화학 원을 수업을 듣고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있는 거는 제가 매번 이제 강의를 올렸던 것을 이제 링크를 걸어서 학생들이 수업 전에 이 강의를 듣고 오게 합니다. 근데 듣고 왔는지 안 듣고 왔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그 강의 내용을 옆에 오른쪽에 확인할 수 있게끔 뭐 강의를 들었는지, 뭐 어떤 거에 대해서 뭐 질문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작성하게 했고요. 만약에 이걸 작성하지 않고 온 아이들에게는요, 또 다른 이제 과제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모두 다 과제를 받지 않고자 강의 수업을 다 듣고 수업에 참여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 학교에서 찍은 느낌이 있다고 하는 내용들은요, 이제 녹화하다가 이제 종소리가 나서 이제 아이들이 그렇게 적어 놓은 거고요. 자, 이게 이제 실제 이제 강의를 이제 아이 듣는 모습을 이제 몰래 촬영을 한 건데요. 이제 선생님이 이제 강의를 올린 것을 이제 학생들이 인터넷이 된다면 언제 어디서나 클래스팅을 통해서 선생님의 강의를 들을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반 또 그러니까 저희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요, 이 수업을 클래스팅 수업이라고 합니다. 별다른 얘기는 안 하고 그냥 클래스팅 수업, 클래스팅 수업이라고 하는데, 아이들이 먼저 이제 지금 자습 시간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서 강의 내용을 적고 미리 공부해서 오게 됩니다. 처음에는 듣고 오는 학생들이 많지 않았는데요.
요 강의를 듣고 학교에 오게 되면 이 내용을 중심으로 이제 활동지가 나갑니다. 그래서 배운 내용을 한번 이제 모둠별로 서로 이제 확인을 하고요. 그 내용을 가지고 이제 토론 학습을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1시간 동안 내용을 쭉 설명을 했었던 것이 이제 아이들이 미리 내용을 듣고 와서 서로 아이들끼리 대화하고 서로 질문하면서 개별화 수업도 가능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훨씬 더 유용한 수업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자습 시간이라 아이들이 굉장히 프리하게 공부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2학기 때 클래스팅을 만나고 또 인터넷 강의를 제공하면서 이제 수업 시간에 토론 학습이나 이제 실험할 수 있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기존에 이제 클래스팅 수업을 하기 전에는 이제 배워야 할 내용도 많고요. 그리고 화학이라는 게 이제 일주일에 30수 정도 되는데 행사가 있고 뭐하고 하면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수업을 못 합니다. 근데 그 어려운 내용들을 오랫동안 기억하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클래스팅에서 계속 강의를 아이들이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시간을 많이 확보할 수 있게 되었고요. 토론 학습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다양한 화학이니까 실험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실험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소통의 그리고 이제 클래스팅을 통해서 이제 수업을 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저절로 아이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제 수행평가하고 질문의 공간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이제 고등학교 학생들이다 보니까 이제 다양하게 이제 본인이 이제 실험도 설계하고 실험 보고서도 작성하고 제출하고 하는데요. 프린트 분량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행평가나 또는 제출해야 되는 과제들을요, 클래스팅에 올리게 만들었고요. 아이들이 프린트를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을 없앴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가 알림장에 이제 시간표도 작성을 해서 올려놨고요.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수행평가나 발표 자료를 여기다가 올립니다. 근데 이렇게 발표 자료를 올려서 확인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제가 이제 수업을 할 때 아이패드로 이제 수업을 하는데요. 여기 이제 올린 자료를 클릭을 하시면요, 이제 저렇게 이제 바로 이제 빔 프로젝트에 뜹니다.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에는 파일을 본인이 직접 USB에 담아서 선생님 컴퓨터에 연결하고 그거를 다운받아서 클릭해서 이렇게 수업을 했었는데 그런 시간들이 이제 번거로움이 많이 사라졌죠. 그래서 바로 클래스팅에 접속해서 그다음에 클릭하면은 바로 본인의 발표 자료를 확인할 수 있고 바로 수업을 하는데 지체 없이 수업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있는 거는 이제 수업 시간에 아이들한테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들을 제공을 하는데요. 이제 간혹가다 설명을 하지만 아이들이 좀 설명이 부족할 때 이제 해설지를 이제 촬영을 해서 이렇게 찍어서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올려놓습니다. 지금 이제 좀 흐릿하게 올려놨는데요. 실제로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올리게 되면 사진이 굉장히 어둡게 나와요. 근데 이제 스마트폰에 이제 스캐너 앱을 이용하면 이제 보정을 해서 좀 올리면서 깨끗하게 확대해도 깨지지 않는 글씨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해설과 답을 많이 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이 사진은 항상 꼴찌만 하던 반인데 이제 9반인데요. 공부를 참 어려워하는 아이들이 참 많이 모여있는 집단입니다. 근데 박찬민이라는 학생이 이제 반장이에요. 이 반장이 이제 자신이 공부하던 자료를 우리 반 이번에는 꼴찌하지 말자, 그런 생각에 본인 스스로가 이제 만들어서 아이들과 공부 자료도 공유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클래스팅을 이용한 수업을 이제 한 학기밖에 진행을 하지 못했는데 조금 더 이제 1년 동안 지속적으로 했다면 보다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구글 양식도 많이 이용을 했는데요. 여러분 선생님들 다들 많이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이제 구글 양식을 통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교과 독서 활동, 그러니까 화학과 관련된 독서 활동 기록을 수합을 했습니다. 이제 교과 활동이나 독서 활동은 이제 지속적으로 1년 동안 지속적으로 작성을 해야 되는 거라서 이렇게 한번 링크를 걸어주면요, 아이들이 다시 들어가서 책을 읽고 들어가서 언제든지 자신의 독서 기록을 남길 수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생활기록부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작성을 하실 때 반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글 양식을 만들고 링크를 걸어주고 아이들이 클릭을 하게 되면요, 왼쪽 그림과 같이 이제 작성할 수 있는 란이 보입니다. 그리고 작성을 하면 지금 이제 저희 반 학생들이 또는 이제 화학 이제 듣는 수업 학생들이 이제 작성한 내용들을 이렇게 쭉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구글 양식은 꼭 이렇게 독서 활동이나 수업 외에도 이제 학년 초가 되면 이제 주소록 같은 거 많이 수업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주소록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학급에 이제 일일 반성문 해가지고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렇게 작성을 하게 되면 스프레드시트라 해서 엑셀 파일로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학생별로 이렇게 딱딱 이렇게 정리를 하시게 되면 학생별로 무슨 글을 남겼는지를 1년 동안 쭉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등록되는 순서들은 이렇게 다르게 나오지만 이제 이름별로 이제 순서대로 쭉 이제 정렬을 하시면 이 학생이 1년 동안 어떤 활동의 변화가 있었는지 이런 것들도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제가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클래스팅 플랫폼 효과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클래스팅을 주로 제가 만든 교육 자료라든가 학생들이 교육 자료를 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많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플랫폼이라는 이름을 썼고요. 그런 결과 제가 이제 한 학기만 수업에 참여를 했었는데 그때 나타난 효과들에 대해서 잠깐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수업 시간에 이제 클래스팅을 통해서 수업을 한 결과 이제 아이들이 이제 자습 시간이나 아침 시간 또는 점심 시간 도서관 가서 막 강의를 듣고 있고요. 어떤 선생님은 버스 타고 이제 출퇴근 하시는데 버스 안에서도 클래스팅을 클릭해서 이제 강의를 듣고 있는 학생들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이 좀 긍정적인 평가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갖고 이 수업을 어떻게 하는 거냐, 이 클래스팅이 무엇이냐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고등학교 선생님들은 많이 모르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좀 많이 알려드리고 또 선생님들 대상으로 제가 좀 이런 클래스팅이나 거꾸로 수업이라든가 이렇게 제가 한 수업 방법들을 소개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학생은 이제 아까 그 잘 못하는 그 반의 아이 중에 좀 잠을 좀 많이 자는 학생이에요. 다른 교과에 대한 관심도 많이 없고 얼굴 보기 참 힘든 학생이었는데 이렇게 수업을 하고 토론 수업을 하고 자신의 얘기를 이야기하고 하면서 잠에서 깨어났어요. 정말 대단한 일인데요. 그래서 이제 활동지를 주었는데 심지어 활동지까지 작성을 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특해가지고 제가 기념으로 한 장 남기겠다 하고서는 사진을 찍어서 남겨놓은 사진입니다. 이 사진을 보고요, 저희 학교 선생님들이 참 대단해, 놀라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클래스팅 수업을 하는 것을 선생님들한테 이제 소개를 하고 이렇게 발표하는 시간들을 가졌고요. 이제 이런 수업들이 학생들과 직접 만나는 정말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알게 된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2학기 때 시작을 했지만 2학기 때까지만 해도 저희 학교에는 클래스팅이 없었습니다. 근데 알고 나서 이제 화학, 그 다음에 화법과 작문, 문학 선생님, 그 다음에 수학 선생님, 뭐 지구학 선생님 이런 선생님들이 이제 본인도 한번 이렇게 수업 자료를 한번 제공하고 수업을 한번 해보겠다 하셔서 이렇게 개설을 많이 하셨고요. 동아리까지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클래스팅을 이용해서 수업을 하시고자 지금 계획을 하고 계십니다. 자, 이것은 이제 저희 이제 이렇게 한 학기밖에 하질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학급 문집에 선생님들이 너무 좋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 내용을 이제 간단하게 저희 학교 문집에 작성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요. 실제 이렇게 수업을 해서 학생들의 성적이 좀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어떤 수업이 좋아졌냐면 화학인데 1학기 때 점수가 19.4, 34점 얼마였던 아이가 실제 2학기 때 수업에서 83점, 84점을 받았어요. 거의 한 60점가량 이렇게 올랐거든요. 이 아이들이 어떻게 공부했는가라고 보니까 이제 선생님이 올렸던 자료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본 거예요. 그러니까 1시간 지나서 수업이 끝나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내가 이제 나름대로 자습을 하면서 본인이 스스로가 고민하면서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진 거죠. 자기가 이해가 안 되거나 수업을 빠졌거나 잘 모르겠다 하면 강의를 계속 반복해서 들으면서 공부를 한 거예요. 학원을 다니지도 않고요. 그래서 많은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고요. 학업 진보상도 아이들이 받은 학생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클래스팅이라는 수업이 저희 학교에서 좀 많이 이슈가 되어가지고요. 제가 아이패드로 수업을 한다고 했잖아요. 저희 선생님 중에서 한 5분이 아이패드를 구입하시고요. 네, <laughs> 수업을 그래서 저희 애플사에 가서 한번 취업을 해봐라. 애플 기기 잘 팔릴 거다. 이런 이야기도 좀 하시고 학교에서는 또 잡수 선생님이다 막 그래가지고 네, 어디 어디 뭐가 이상이 있다 그러면 또 항상 저를 부르고 그럽니다. 네.
네, 이렇게 클래스팅이 이제 저에게 이제 교육적 만남을 가능하게 해준 곳입니다. 학생들의 소통을 넘어서 저의 수업 방식까지 바꾸게 만들었고요. 학생들이 스스로 배움이 일어나는 수업을 가능하게 해주었습니다. 자, 앞으로도 클래스팅이 교사와 학생이 즐겁게 공부하고 생각을 나누고 참된 배움이 일어나는 공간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